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. 온 맘 다해, 온 맘 다해. 할렐루야, 성령이 계시네.
반갑습니다. 찬양사역자 강명식입니다. 이번에 남현교회 예배가 살아나리라 라는 귀한 모임에 함께 찬양할 수 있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 근데 사실 요즘에 정말 시대적으로도 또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어렵고 답답하고 사실 찬양하기 참 힘든 시대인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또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그런 광야 가운데 영혼의 깊은 밤 가운데서 정말 순전한 예배로 하나님 찬양하면서 영혼이 소생케 됐던 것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번 예배 가운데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소성케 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기대하고 꼭 그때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